안녕하세요. 미스터 피피티입니다. 오늘은 그래프를 사용해 인포그래픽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도형을 만들고 색상을 변경해주세요. 삽입 아이콘에 들어가 만화 캐릭터를 선택하고 원하는 그림을 가져오세요. 이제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만들고 복제해주세요. 도형을 여러 개 만들 테니 화면을 보고 천천히 따라해주세요. 다 끝났다면 도형을 전체 선택하고 윤곽선 없음을 선택해주세요. 그리고 도형마다 색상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. 자유형 도형을 이용해 선을 만들어 볼게요. 마우스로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채 왼쪽으로 이동해 주세요. 꺾이는 부분에 마우스 클릭, 다시 Shift 키를 누른 채 아래로 이동해 주세요. 끝나는 지점에서 엔터 키를 누르면 끝입니다. 선 색상을 바꾸고 화살표 꼬리 유형을 동그라미로 선택해 주세요. 마지막으로 텍스트를 작성하면 끝입니다. 폰트는 페이퍼 로지를 사용했어요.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템플릿 다운로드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